본진 쪽으로 또 본진 쪽으로. 야, 어딘냐? 야, 어디로 갔다는 거야?
갈 때 누가 안 움직이는데 지금.
아, 야, 6번 쪽으로 움직이는지만 잘 봐줘.
6번은 인기척이 없어요.
6번은 인기척이 없어요.
한 번 누가 지키고 있네, 한 명이.
한 명밖에 없나 지금?
한 명이 지키고 있네.
형, 나 지금 3번 갈게요. 왜냐면 명수 형밖에 없어요. 나 3번 갑니다 지금.
오케이, 알았어.
가자.
어? 자, 지금 4번 애들이 다 몰려서 3번으로 오고 있어요. 4번에서 3번으로 오고 있어요. 굉장히 가까워, 지금. 4번에서 오고 있어. 지금 빨리 누가 와서 도와주든지 빨리 공격을 해야 돼.
길이 가요, 길이 가. 어디? 여기 가운데 쪽. 어디? 이 풀숲 가운데. 가볼게. 내가 한번 들어갈까? 이쪽이야. 지금 이쪽에서 이렇게 몰래 보고 있어요. 어디? 야, 여기서 한 15m. 길이가 못 본 적이 있어요. 아유, 저기 있네.
왜?
여 밑에 숨어 있어. 봤어, 내가 그럼 봤어.
저기 오네.
오지?
온다, 4번 쪽에서 온다, 4번 쪽에서 한 명.
4번 쪽에서 3번 온다. 길이 도착했다. 길이 도착했다. 얼른 임무해라, 임무해라. 6번에 사람도 없다. 6번에 사람도 없다.
동지 오랜만이에요.
아니, 며칠 뒤에 그 장가 가는 친구가 이렇게 험한데
회원이.
명수 오셨네?
이거 너무.